네. 평, 평을 한번 듣고 싶어서. 맛, 뼈는 있지만 맛은 어때요?
음. 좋아.
응?
좋아. 부드럽다.
엄청 고소하죠?
부드러워.
어우, 어우.
어떤데, 상진이? 응?
진짜 부드럽다.
이, 일식을 해보신 분의 입장으로 얘기를 해줘봐.
야, 이 육질이 이렇게,
부드러워, 그지?
이게, 야, 이런 맛이 나오네.
맛은 어때, 맛은?
맛은 고소하다.
상당히 고소하지?
음.
아, 이거 뭐지?
좋지. <laughs>
일단 피가 너무 잘 빠졌잖아.
날 놔 먹어. 형은 이빨이 빠져서 한참 씹어봐야 알아. 음.
야, 이게 맛이 엄청난데.
바닷고기 같아. 바닷고기도 이렇게 부드러운 건 없는 것 같은데, 부드럽고 고소한 거요? 몰라, 난 부드럽고 고소하다는 느낌이야.
살도 아직 탱탱하지요?
음. 얘는 너무 맵다, 근데.
네.
<laughs> 이거 봐.
<laughs>
<laughs>
그거를 여기다 붓는 게 낫겠는데.
구우면 되겠다.
조금만.
어!
네.
됐어? 아, 빨리 와서 먹어. 일로 와. 야, 강기야.
아니, 일식하신 분의 표현을 듣고 싶어서.
음, 빨리 한마디 해줘.
응?
자, 일단 하나 먹고.
야, 진짜 이거 형님 기가 막힌데요.
그래?
야, 이런 맛이 나오네. 야, 어우.
이거를 이제 유튜브에 올려주세요.
마음에 들지?
야, 이런 맛이 나오네.
응.
유튜브에 올려주세요. 야, 우리 이거 저 성, 성봉이하고 영석이하고는 주지 말자.
아니,
<laughs> 그럼 씨발 우리 다섯 시에 나온 사람하고 다를 게 없잖아, 그지?
와.